한 치과의사가 탕후루를 맛본 후 내린 평가가 화제입니다. 지난 17일 유튜버 치과의사 찐은 탕후루를 직접 먹어보는 영상을 올렸는데요. 그는 확실히 맛은 있다면서도 치과의사로서 봤을 때 탕후루는 충치의 최악의 음식인 것 같다. 설탕을 씌운 것이라 끈적하게 치아에 들러붙은 게 충치 유발 지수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유행이 계속된다면 제가 조만간 강남에 집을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이거 먹는다고 충치 환자가 늘어날까요? 라는 질문에 단호하게 네 라고 대답하기도 했는데요. 이어 양치질을 한다 해도 치아에는 미세한 홈이 있다며 양치질 한다고 홈에 박혀있는 당분은 칫솔모보다 작기 때문에 제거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먹는 양보다 먹는 횟수가 충치에 더 영향을 준다. 하루 한 번씩 먹는 것보다 몰아서 먹는 것이 낫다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치과의사가 저렇게 말하니 안 먹어야겠다, 탕후루 좋아하는데 끊어야겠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